뭐 일단 가문의 영광이고요. <laughs> 네. 중국의 파오차이는 너무나 어이없는 상황이고요. 완전히 확연히 다른 음식을 가지고 자신들의 어, 음식이라고 주장하는 거는 안녕하세요. 전 세계 한국의 문화 역사를 널리 알리고 있는 서경덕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뭐 일단 가문의 영광이고요. <laughs> 네. 이렇게 어, 세계 김치연구소와 함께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민간 측, 그 다음에 또 아, 공공기관 측이 힘을 합친다면 훨씬 더 전 세계에 우리의 김치를 널리 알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홍보대사를 흔쾌히 예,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요, 어, 세계 김치연구소의 어, 연구 결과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세계인들에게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제는 김치에 관련된 연구뿐만이 아니라 진흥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대외적인 아, 국내외 아, 누리꾼들과의 어떤 소통이 아, 중요한 시대 아닙니까? 그랬을 때 제가 중간자적 입장에서 어, 연구소와 누리꾼들 사이에서의 어떤 가교 역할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좀 <laughs> 너무나 어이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들이 계속적으로 아, 종주국임을 아, 억지 주장하는 부분을 가만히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인정한다라고 그들은 착각하고 있더라고요. 중국의 파오차이는 아, 쉽게 얘기하면 서양식의 피클이라고 음, 간주하시면 되고요. 아, 우리의 김치는 아, 절여서 어, 바로 양념과 버무려서 발효시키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양에서도 다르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저장하는 용기에서도 다릅니다. 완전히 확연히 다른 음식을 가지고 예, 자신들의 어, 음식이라고 주장하는 거는 굉장히 잘못한 일이라는 거죠. 예, 이처럼 이들의 잘못된 점을 꾸준히 지적을 해서 예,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알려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수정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무엇보다 이들의 어떤 이런 김치 공정을 또 오히려 전 세계인들에게 어, 김치의 종주국은 대한민국이라는 점을 전 세계인들에게 널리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로 삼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판단합니다.
네, 뭐 뉴욕 타임스퀘어에 어떻게 보면 세계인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 곳 아닙니까? 아, 그만큼 상징성이 있는 곳이죠. 그곳에 어떠한 김치 광고, 뭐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김치 캐비지에 관련된 부분, 이러한 어, 정확한 명칭에 관련돼서 잘못 사용되었던 곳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요. 하지만 김치연구소에서 정확한 어떤 명칭에 관련된 기준을 아, 잡아주다 보니까 제가 이제 해외에 널리 알려왔던 그러한 홍보 툴을 활용해서 세계인들에게 널리 또 어, 알리다 보니까요. 어, 그러한 잘못된 오류도 저희가 바로 잡을 수 있었고요. 특히 김치연구소와 또한 이 대기업 어, 김치 음, 이 업체와 함께 어, 김치의 문화, 그다음에 역사, 아, 글로벌에 관련된 시리즈 영상을 다국어로 제작을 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오프라인을 통해서도 예, 세계인들에게 김치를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만들어 볼까 고려 중입니다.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굉장히 좋았고요. 전 세계 누리꾼들이 아, 김치에 관련돼서 어, 너무나 편안하게 어, 우리도 이렇게 한번 제대로 먹어보고 싶다라든지, 아니면 뭐 너무나 당연히 한국의 어, 콘텐츠 아니냐 라고 오히려 우리에게 반문을 할 정도로 아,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역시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꾸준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글로벌 콘텐츠가 그냥 만들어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치연구소와 함께 이제는 이 김치에 관련된 브랜드를 세계인들에게 널리 아, 각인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꾸준히 예, 지속성 있는 캠페인을 앞으로 더 많이 펼쳐나갈 예상입니다. 저는 한국 콘텐츠의 부흥의 시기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인들에게 각광받는 K 콘텐츠에 자연스럽게 김치를 홍보할 수 있는 방법도 많이 강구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이 김치가 하나의 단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이제는 하나의 음식으로서 더 다양한 홍보를 통해서 세계인들과 소통하는 일이 더 필요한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우리가 그냥 어, 단순히 반짝 김치에 관련된 관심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이런 김치를 세계인들과 소통해 나가기 위해서 더욱더 우리가 노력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